오늘 아침 안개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논산, 청양, 공주 등 일부 지역에 안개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. 더욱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. 아침 공기 어제보다 차갑습니다. 현재 대전의 기온은 육 점 일 도로 어제 이 시각보다 사 도 정도 더 낮고요. 오늘 한낮 기온은 대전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칠 도가량 더 높겠지만 일교차는 크겠습니다. 오늘도 황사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이 때문에 낮부터 오늘 밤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습니다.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생활정보입니다. 오늘은 공기청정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공기청정기 흡입구는 가전제품 쪽으로 향하는 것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이 미세먼지는 티비나 피씨 등 전기가 흐르는 전자제품 주위에 많기 때문이고요. 또 먼지나 꽃가루 등은 천천히 낙하하기 때문에 낮은 위치에 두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또 공기청정기의 효과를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이 제품에 표기된 표준 사용 면적보다 일 점 오에서 두 배 정도 큰 용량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. 계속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대전 세종 지역은 공주의 아침 최저기온 이 점 칠 도로 출발해 낮 기온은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. 대전도 오늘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칠 도가량 더 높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은 한낮 기온 홍성과 천안은 이십 도 예상됩니다. 충남 남부 지역은 낮 기온 부여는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. 서해 중부 해상의 물결은 최고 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 구름만 조금 끼면서 대체로 맑겠는데요. 아침 최저 기온은 청양은 사 도, 그 밖에 천안은 오 도, 대전은 팔 도 등 오늘보다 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게 출발하겠습니다. 낮 동안 포근한 봄 날씨 이어지겠는데요. 한낮 기온 대전은 이십이 도, 그 밖에 천안과 청양은 이십 도 예상됩니다. 주말 내내 대체로 맑은 하늘 볼 수 있겠지만 일교차는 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